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상쾌한 면도를 위한 아케이 옴므 프로페셔널 쉐이빙 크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며 40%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면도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하고 은은한 백색 빛으로 공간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오스람 DULUX L FPL 32W 램프입니다. 아이보리색 조명으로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세척력의 마법 수세미, 탄 냄비, 찌든 때 걱정 끝. 강력 금강사 수세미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51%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 청결을 책임지는 요술 수세미 10개 묶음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단장한 욕실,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에이플 파워 스텐 샤워헤드 3m 샤워호스 세트. 뛰어난 성능과 쾌적함으로 샤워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14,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톡톡한 4중 거즈 행주, 모던하우스 ON L 라벤더 4P 세트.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혀줄 뿐 아니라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살림의 필수템, 지금 바로.